안녕하십니까, 리오성형외과 이동관 원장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눈 밑에 지방이 볼록 튀어나옴으로 인해 가지고 좀 나이 들어 보이거나 아파 보이거나 좀 힘이 없어 보이는 그런 고민을 가지신 분들을 위해서 수술 방법을 설명드릴 텐데요. 이 수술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이제 고객님들도 이제 많이 알려져서 눈밑 지방 재배치 혹은 눈밑 지방 제거 뭐 이런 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눈밑 지방 재배치라는 이 수술인 경우에 그 눈 밑에 이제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는 이 지방들을 제거를 할 것이냐 아니면 재배치를 할 것이냐 하는 문제들을 정확한 진단을 통해 가지고 이제 시행을 해야 됩니다. 옆에 사진을 보시게 되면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여기 안구, 그 다음에 눈 위에 쌍꺼풀, 밑에 쌍꺼풀 있고, 여기 노랗게 보이는 게 여기 이제 지방 덩어리입니다. 바깥쪽에 피부 밑에 이제 근육이 있고, 이 지방 덩어리가 튀어나오지 못하게 막아주는 격막이라는 구조물이 있습니다. 원래 이 지방 덩어리는 안구 주변에 이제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는데요. 지방 덩어리가 안구를 이제 완충작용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데, 아무래도 나이가 들거나 이제 다른 요인들에 인해 가지고 이 격막이라는 구조물이 늘어나게 됨으로 인해 가지고 지방이 붉어져 나옵니다. 밑에를 보시게 되면 이 격막하고 여기 근육하고 붙어 있는 여기 이제 인대 조직이 보이거든요. 얘들이 요거를 딱 막고 있기 때문에 얘가 밑으로 흘러내리지를 못하고 앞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 지방 덩어리를 여기를 잘 터가지고 밑으로 깔아주는 게 지방 재배치가 되겠고, 이거를 단순히 제거만 하게 됐을 때 지방 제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재배치가 필요한 사람하고 제거만 해도 되는 사람하고 이제 어떻게 구분이 되냐면, 이 밑에 이제 이 광대뼈 앞쪽에 나와 있는 이 뼈대의 높이하고 눈하고의 상관관계가 중요합니다. 이제 뼈대의 형태가 요렇게 나와 있는 경우에는 눈물 고랑이라고 하죠. 이 고랑 자체가 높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는 지방 제거만 해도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서양 사람들은 요렇게 해서 이제 입체감이 있다면, 동양 사람들은 요렇게 해서 요렇게 돼 있습니다. 옆광대 여기를 포함해 가지고 앞으로 나와 있지 못하고 옆으로 돼 있거나 약간 꺼져 있는 상태입니다. 같은 얼굴 크기라 하더라도 혹은 코 높이가 있고 눈도 크다 하더라도 서양 사람들에 비해서 밋밋한 느낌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지방 재배치가 필요하고, 이제 앞광대 쪽이 그러고도 부족하게 되면은 다른 데서 뽑아서 쓰는 지방 이식을 한다거나 필러를 넣어가지고 앞광대 좀 올리게 되겠죠. 그러면은 앞쪽으로 볼록한 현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방 제거 수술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이렇게 열어가지고 이 지방만 쏙 꺼내고 이제 닫아버리면 굉장히 빨리 끝나고 회복도 빠르고 너무 좋은데, 이 재배치를 해야 되는 사람한테 제거만 해가지고 꺼져 있는 경우라고 하면 이 지방 덩어리가 나올 때까지 한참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궁금해 하시는 게 수술 후에 회복인데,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방 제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결막 충혈이나 이제 그런 게 없으면 굉장히 빨리 회복이 됩니다. 재배치의 경우에는 여기를 좀 끊어줘 가지고 깔아주고 고정도 해줘야 되고 하기 때문에 수술 자체가 조금 복잡하긴 합니다. 그렇지만은 꼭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그걸 해줘야 되고, 아무래도 이제 손이 많이 가다 보니까 부어 있는 듯한 느낌을 준다라고 하는 거는 그래도 한 1, 2주 정도는 생각은 하시긴 해야 되는데, 어떤 분들은 뭐 하루 이틀만 지나도 좀 부은 느낌이지 그렇게 어색하지 않다라고 느끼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단지 이제 멍이 든다거나 눈 안쪽에 흰자위 쪽에 결막 충혈이 생기면 빠지는 데까지 조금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렇다고 눈 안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닙니다. 안구를 이렇게 보호를 하고 눈을 들어서 수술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사진을 보시게 되면 이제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늘어난 피부가 많이 없기 때문에 여기 지방 덩어리가 이렇게 있고 눈물 고랑이 있습니다. 이런 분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지방을 빼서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밑으로 이 고랑에 채워주는데 거의 다 써야 됩니다. 여기 있는 지방 덩어리를 결막을 통해 가지고 여기 눈물 고랑이거든요. 여기 밑으로 깔아줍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지방이랑 밑에 뭐 지방이든 골막이든 해가지고 녹는 실로 고정을 해주거든요. 다행히 요분 같은 경우에는 잘 유지를 하고 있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요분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아까 전보다는 조금 더 심해 보이긴 하는데 이분도 양쪽이 다릅니다. 양쪽이 똑같은 사람은 사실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여기도 지방이 여기 불룩하게 많아 보여서 이걸 제거하면 되겠네 싶어도 전체적인 얼굴을 보게 되면 여기가 꺼져 있는 게 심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여기 보이던 애교살들 여기 좀 낮아지게 되면 오히려 이제 애교살이 조금 더 보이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됩니다. 되게 어린 친구들 나이를 보면은 이제 고등학생들부터 시작해 가지고 30대 피부 관리 잘 되신 분들 뭐 40대, 50대까지도 경결막 지방 재배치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꼭 나이가 정해진 건 아니고 바깥쪽에 이제 피부 상태라든지 이제 얼굴 주변부에 따라 가지고 어떤 수술을 결정하는지 이제 잘 보고 결정하게 되겠습니다. 조심해야 될 거는 위에 지방 덩어리를 밑에다가 이제 연결을 해가지고 녹는 실로 묶어 놓긴 하는데 이 녹는 실이 영원히 가진 않거든요. 녹을 때까지 살하고 살끼리 딱 붙어서 이 고랑을 딱 채워준 상태가 유지가 되면은 굉장히 오래 가는데, 이게 빨리 회복되는 거에 한 가지 단점이 이렇게 위에 있는 지방 밑에 지방 딱 연결을 해놨는데 붓기가 빨리 빠지다 보니까 바깥쪽에서 비빈다거나 강한 충격을 받으면 이 실 자체가 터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다시 올라가 버리면은 원래 상태로 되돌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최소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까지는 최대한 조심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세안하시거나 화장을 하거나 화장 지울 때 비비지 않도록 그런 것들만 좀 조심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술 직후에 그 눈 안으로 이제 수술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안에 고여있던 피들이 이제 한두 방울씩 나올 수도 있거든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살짝 닦아주는 정도만 되되, 혹시나 안에서 이제 좀 심하게 붓는다, 통증이 갑자기 심해진다, 그런 경우에는 빨리 병원에 연락을 해가지고 적절한 조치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눈밑 지방 재배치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리오성형외과 이동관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